하망이네 부부가 다녀온 여름휴가 이야기, 베트남 하노이 빈옌 숙소 리뷰 시작합니다.
하망 하망.
하망! 취미가 같은 저희 부부는 둘만의 여름휴가를 베트남 하노이로 갔다 왔습니다. 하노이에서도 약 사십 분 정도 떨어진 곳의 빈옌 도시. 처음 가는 곳이라 위치와 지도 관련 예습을 좀 하고 왔어요. 골프장으로 둘러싸여 있는 빈옌까지는 공항에서 약 사십 분 정도 택시로 이동. 숙소는 딕스타 호텔로 미리 예약을 했답니다. 여기가 호텔 로비예요. 오 성급 호텔로 엄청 넓고 private pool villa 객실까지 다 있더라고요. 미리 온라인으로 예약한 오 박의 가격은 약 삼십사만 원. 마지막 날 새벽 비행기라 일 박 추가해서 총 육 박을 딕스타 호텔에서 묵었답니다. 광고가 아닌 리얼 후기가 찾아보기 힘들어서 걱정했는데 객실도 정말 깔끔했어요. 저희는 사 층 객실로 배정받았답니다. 깨끗하고 환한 객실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해가 잘 들어서 낮엔 전등을 켜지 않아도 엄청 환했답니다. 깔끔하고 시원한 룸 컨디션, 만족했던 딕스타 호텔이었어요. 냉동고 없는 냉장고엔 유로 음료들만 가득해서 싹 빼두고 마트 음료로 채워서 사용했답니다. 금고와 가운까지 잘 갖춰진 딕스타 호텔. 광고엔 한국인 상주 직원이 항상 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머물 때 못 봤던 것 같아요. 화장실 어메니티들도 매일매일 교체되고 정말 깔끔했어요. 저희 객실은 호텔 입구 쪽 주택가 view 객실이었는데 남은 이 박은 호텔 호수view로 변경했답니다. 여기가 호텔 입구 쪽 주택가 view랍니다. 여기는 호텔 호수view 객실이랍니다. 한낮 점심시간엔 호텔 수영장 이용객은 우리 하망이 아빠뿐이었어요. <laughs> 다들 좀 더 시원한 저녁에 수영을 즐기시더라고요. 호텔 도착 후 일 층 레스토랑에서 점심 해결하기 위해 내려갑니다. 넓은 로비 옆 레스토랑이 있어요. 아침 조식 시간 이후 레스토랑으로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햄버거와 토마토 파스타, seafood 피자를 주문. 새벽부터 굶었더니 다 먹고 싶더라고요. 참, 일 층 레스토랑 메뉴는 객실에서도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레스토랑 앞 테라스 데크도 넓고 호수도 보이고 너무 좋더라고요. 테라스 구경하는 사이 나온 음식들. 코코넛 주스를 주문했는데 날 것 그대로 코코넛이 나와서 좀 당황했던 하망이 아빠. 햄버거는 비주얼도 맛도 좋았지만 토마토 파스타는 밍밍하고 시큼한 맛. 비주얼은 최상이죠? 햄버거에 패티와 베이컨까지 푸짐하더라고요. 파스타는 토마토 육수에 담긴 스파게티 느낌? 그냥 제 입맛엔 안 맞았던 걸로. 음. Seafood 피자는 음, 새우가 많이 올라가 있었지만 치즈 맛이 굉장히 강했던. 하지만 배고팠던 우리는 맛나게 배를 채웠답니다. 뭐든 가리는 거 없이 맛나게 먹는 하망이 아빠. 이렇게 먹고 한국 돈으로 약 사만 오천 원 정도 지불한 것 같아요. 무슨 도마뱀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친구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소화시킬 겸 호텔 주변 탐색. 수영장 옆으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까지 있더라고요.
호수에 딱 붙어있는 수영장, 아이들 사용하는 수영장까지 나눠져 있어 놀기 좋더라고요. 밤 수영장이 분위기 더 좋지 않나요? 맥주 한잔하며 수영장도 보고 호수도 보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답니다. 수영장 위에 호텔 헬스장, 다양한 기구들도 잘 비치되어 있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어요. 하망이 아빠도 오전 라운딩 마치고 헬스장 가서 열심히 다이어트 중이랍니다. 딕스타 호텔이 골프 훈련으로 단체로 선수들이 방문하는 그런 호텔이라고 하더라고요. 딕스타 호텔의 조식도 궁금하셨죠?
디아이씨
음식들도 깔끔하고 레스토랑도 넓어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혹시 골프 티업이 새벽 여섯 시 전이라면 로비에 말해두면 여섯 시 이전에도 간단하게 조식도 포장해준답니다.
와플, 와플, 팬케이크, 음, 쌀국수, 오케이.
종류별로 다양했던 조식 뷔페, 즉석 쌀국수까지 푸짐했던 것 같아요. 디저트류도 한가득, 과일과 다양한 빵들이 생각보다 많았답니다.
자, 우리 와이프 고수를 못 먹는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고수는 아래다 빼놨고요. 그리고 쌀국수. 우리의 아침 식사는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참 주책이야. 내가 이 하트 모양의 눈 있는 거 찾겠다고 저기 있는 걸 수박을 엄청 뒤졌어. 이제 저쪽, 저쪽은 난리 났어 지금 수박이.
하노이 골프 여행의 최적에 위치한 호텔. 딕스타 호텔에선 헤론 레이크 씨씨가 바로 옆. 그래서 호텔에서 무료 buggy car drop 서비스로 편하게 라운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따로 교통비도 안 들고 정말 좋았답니다. 저희처럼 자유여행으로 골프를 위해 하노이를 찾으신다면 이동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빈옌 도시에서의 숙박을 완전 추천합니다. 다만 하노이 구시가지 관광까지 하려면 이동비가 왕복 약 오만 원 정도 예상하셔야 되고 비 오면 영 점 오 배 비싸진답니다. 빈옌 도시 영상이 적어 알고 가기 어렵던데 다음 영상에선 빈옌시 구석구석 담아볼게요. 더운 여름 모두 건강하게 보내세요. 하망!